어, 오늘 십삼 장 말씀이죠. 신명기 십삼 장 말씀은 너희를 시험하려 하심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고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아도, 보아도 너희는 어, 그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자 할 때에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어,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고 어, 거짓 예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뿐만 아니라 시대 시대마다 거짓 선지자들이 있고, 그리고 말세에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이 일어나서 너희를 미혹하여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도 왜 여호와께서 그들을 따르지 말고 그들을 죽이라, 악을 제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들이 너희를 미혹해서 어, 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넘어져서 여호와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고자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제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요. 첫 번째, 말씀을 받지 않으면 안 돼요. 첫 번째 조건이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요. 그리고 여호와께 받은 말씀을 하나도 가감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더하거나 빼지 아니하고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 여호와의 말씀을, 어떤 말씀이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요 선지자의 말이 아닙니다. 자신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하는 자가 선지자예요. 여러분, 그래서 참 선지자가 있죠. 참 선지자는 장차 앞으로 되어질 일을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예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은 선지자의 말이 아니요, 사람의 말이 아니요, 세상의 말이 아니요, 악한 사탄 마귀의 말이 아니고 여호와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예언의 말씀은 참된 예언의 말씀이고, 그 예언의 말씀은 때가 되면, 언제요? 때가 되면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조건은 뭐냐면 여호와께서 먼저 말씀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가감하지 말고 주신 말씀 그대로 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그러면 그 참된 예언의 말씀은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이 세 가지가 어, 한마디로 어우러져야 여호와의 말씀이 예언과 성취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악한 사탄 마귀는 여호와와 비기려고 했잖아요. 자기가 여호와와 같이 되고자 했잖아요. 그래서 타락한 천사 루시퍼가 여호와를 대적하고 쫓겨나고, 그래서 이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탄 마귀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졸개들, 귀신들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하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여호와를 믿지 못하고 말씀을 떠나게 하고, 그리고 여호와의 다른 신들 우상을 섬기게 하고, 우상 숭배를 통해서 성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그래서 온갖 죄를 다 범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장씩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의 말씀이 뭡니까? 아모스 사 장 말씀이잖아요. 이스라엘이 여호와 앞에서 범죄하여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범죄한 일에 대해서 죄를 더하여, 그게 뭡니까? 죄를 짓고 죄를 짓고 계속적으로 죄를 짓고 죄 위에 죄를 더하여서 더 악한 죄들을 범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의 양심이 돌같이 굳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하인맞은 양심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죄를 짓고 살고 죄에 대해서 회개치 아니하고 끝까지 죄를 범하다가 결국 죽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이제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여호와를 대적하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은 선민이잖아요. 여호와께서 선택한 민족, 택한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믿고 따르며 섬겨야 될 자들이죠. 여호와만이 참 신이시고 여호와에는 다른 신이 없고 우상들은 만들, 만들어진 것이고 힘이 없고, 그래서 우상은 거짓되고 헛된 것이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거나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고 여호와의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고 오직 여호와만을 믿고 따르며 섬기며 경배하라. 이게 여호와의 말씀이잖아요. 오늘 오전 말씀 십이 장 말씀에서도 그 말씀을 했잖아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사탄 마귀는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 말이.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요. 이게 뭡니까? 이 사자가 배가 고프면요, 젊은 사자가 우렁거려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녀요. 그러다가 저 멀리 먹이가 포착되잖아요. 그러면 탁 웅크려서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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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못하도록 가까이 접근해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가까운 거리가 되면은 똔털같이 쫓아가죠. 그래서 목덜미를 물어버려요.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숨통이 가장 약한 부분이잖아요. 우리 폐 숨쉬는 부분. 그러니까 이 숨이 막히니까 숨이 끊어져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축 늘어져 버리는 거예요. 가장 약한 것을 알아요. 사냥할 때. 악한 사탄 마귀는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요. 우리의 예, 약함을 알아요. 그래서 그것을 공격하는데 우리가 여호와를 떠나고 여호와의 말씀 떠나기만 하면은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 거짓으로 꿈꾸는 자들을 통해서 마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이루신 것처럼 위장해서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고 미혹을 받아서 넘어져 버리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호와를 떠나고 여호와의 말씀을 떠나서 사탄 마귀의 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영적 싸움에서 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할 때면 패할 수밖에 없겠네. 아멘이죠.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면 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대장 되신 예수님을 앞세우고 십자가의 군기를 앞세우고 십자가의 군병으로 나아가고 말씀으로 대적하면 마귀가 떠나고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선지자들과 꿈꾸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참 선지자 같고 참으로 꿈을 꾸는 자들 같잖아요. 이 선지자들과 꿈꾸는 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해보네요. 능력을 행하는 거예요. 와우, 참 선지자네? 참으로 꿈꾸는 자네? 이렇게 미혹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 다음에 엉뚱한 소리 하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을 우리가 섬기자. 그러니까 여호와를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자는 거예요. 그들이 한마디 그대로 이루어져요. 아니, 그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해서 능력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말한 바가 이루어지거든요. 두 가지로 미혹해요. 그러니까 참 선지자 같잖아요. 참으로 꿈꾸는 자들 같잖아요. 그런데 차이는 뭐예요? 다른 신들을 섬기자는 거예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여호와밖에 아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 외에, 너희가 알고 있는 여호와 외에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들을 우리가 섬기자는 거예요. 이게 사탄 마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저거 가짜구나, 짜가구나, 악한 사탄 마귀구나, 사탄 마귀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이렇게 대적하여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대적하라. 그러면 마귀가 떠나리라고 말씀으로 약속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호와와 여호와의 말씀을 믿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말씀으로 대적해야 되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한적 귀신들이 떠나간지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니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여호와의 영광을 찬미하더라. 아멘.
성경 말씀을 그냥 기억, 기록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 거짓 선지자구나, 거짓으로 꿈꾸는 자들이거나 악한 사탄 마귀가 배후에 조종하고 있구나, 악한 사탄 마귀가 이 거짓 선지자와 거짓으로 꿈꾸는 자들을 통해서 나를 미혹해서 여호와를 믿지 못하도록 하고 여호와의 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구나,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그들의 미혹을 받지 말라 했는데 여호와께서 너희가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는지 여부를 시험하려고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항상 지키라 그랬잖아요. 십일 장. 그죠? 그리고 오전에 나눴던 십이 장 말씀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우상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지정하신 곳에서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겠어요. 그랬더니 마귀가 가만히 있습니까? 큰일 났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하니까 다른 신들을 섬기도록 미혹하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으로 꿈꾸는 자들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러한 악한 사탄 마귀의 미혹 가운데서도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분별해서 그리고 이 미혹을 받지 아니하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호와의 시험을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 시험은 뭐예요? 테스트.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테스트하는 거예요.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 보잖아요. 어, 공부했는데 실력이 어느 정도인가 테스트하는 거예요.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그 시험은, 테스트는 통과해야 되죠. 통과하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나 temptation, 유혹, 그 시험, 우리를 넘어뜨리고 마귀가 우리를 죽고 망하도록 하는 그 시험은 들어서는 안 되죠. 미혹에 빠져서는 안 되죠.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 절 말씀 보니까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내게 보이고, 와, 첫 번째 이적과 기사를 보이니까 어, 참 선지자네? 참으로 꿈꾸는 자네? 그럴 수 있잖아요. 이 절에 그가 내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말한 대로 이루어지네. 두 번째, 어? 참 선지자네? 참으로 꿈꾸는 자네? 거기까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세 번째가 작아요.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 때, 이들이 거짓 선지자예요. 여러분. 짜가 이단은 뭡니까? 다를 이자 끝단 같은데요. 끝이 다른 거예요. 끝이. 여기도 마지막이 다르죠. 그죠? 이단 사이비는 끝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성경 말씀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악한 사탄 마귀를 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그랬어요.
그가 광명한 천사로 자기를 가장한다고 그랬어요. 광명한 천사, 천사 같은데요. 그냥 천사도 아니고 그냥 빛나는 광명한, 응? 밝고 찬란한 그런 천사로 자기를 가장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그렇잖아요. 사기꾼들이 자기를 가장하잖아요. 그런데 사기꾼 같아요? 사기꾼 같지 않아요. 사기꾼 아닌 것처럼 가장을 하는데 진짜로 사기꾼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를 당해요. 그래서 경찰이 가서 조사하잖아요. 그러면은 웃어. 에이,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 사람 사기꾼 아니에요. 완전히 빠져버린 거예요. 아니, 사기꾼이라고 잡았다고, 사, 당신 사기 당했다고. 그런데도 웃어요. 아이고, 잘못하셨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 사람은 사기꾼이 아니래요. 내가 보장해요. 응? 그렇게 자기를 가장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악한 사탄 마귀가 광명한 천사로 자기를 가장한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듣지 말라는 거예요. 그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니까, 그 꿈꾸는 자는 거짓으로 꿈꾸는 자니까. 이 시대에 거짓 선지자가 있었고 거짓으로 꿈꾸는 자가 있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참 선지자와 참으로 꿈꾸는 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도 참 선지자만 있는 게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시대에도 참으로 꿈꾸는 자가 있는가 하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데 말씀이 있어야 말씀으로 분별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그 분별의 기준이 뭐냐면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래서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행하고 가르치고 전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여러 번 반복해서 성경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읽어라, 말씀을 들어라, 말씀을 어? 어? 행하라, 말씀을 가르치라, 말씀을 전하라 그랬잖아요. 여기가 전부 다 말씀이에요. 공통점은. 공통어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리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악한 사탄 마귀는 시험하지 않아요. Temptation의 유혹, 미혹, 우리를 넘어뜨리고 죽고 망하고, 망하게 하고자 temptation 유혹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여호와는 시험하셔요. 테스트.
네가 정말로 말씀에 반석에 굳건히 서서 이런 거짓 선지자와 거짓으로 꿈꾸는 자들을 악한 사탄 마귀를 말씀으로 분별해서 승리하느냐 아니면 넘어지느냐 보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거예요. 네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네 믿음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냐 연약하고 흔들리는 믿음이냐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미혹에 승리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테스트, 시험에 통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너희 여호와를 첫 번째 따르라, 두 번째 경외하라, 세 번째 명령을 지키라, 네 번째 목소리를 청종하며 들으라, 다섯 번째 섬기라, 마지막 여섯 번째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오 절 말씀으로 결론을 냈는데요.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뭐라고요? 죽이라. 악한 자들이니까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범하는데 형량을 때리잖아요. 일 년형에 처한다. 땅땅땅. 십 년형에 처한다. 땅땅땅. 무기징역에 처한다. 땅땅땅. 근데 사형을 언도한다. 땅땅땅. 그러면 가장 큰 죄가 뭐예요? 사형 언도를 받는 거죠. 그잖아요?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큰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큰 형벌로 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으로 꿈꾸는 자들, 다짜라는 믿는 사람을 유혹해서 미혹해서 넘어지게 하고 죽고 망하게 하는 사단의 지배를 받는, 조종을 받는 이런 악한 자들은 죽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악을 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마지막 절에 그러잖아요. 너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말씀이죠. 말씀에서 너를 깨어내려고 말하였습니다. 너는 이같이 하여 죽여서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음? 거짓된 것들 다 제거해 버리십시다. 그 악을 제거해 버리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돼. 말씀으로 새로워진, 새로워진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 거짓된 것들을 다 제거해 버려야 돼. 죽여버려야 되고 제거해 버려야 돼. 아시겠죠? 어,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어, 분별하고 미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시험에 통과하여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오늘 우리가 예배 전에 찬송했처럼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